안녕하십니까. 임상심리사 일 급 실기 기출문제 풀이 들어갑니다. 이번 시간에 이천구 년도 실기 기출문제 풀이입니다. 어, 일 번부터 보니까 십 번 문제까지 있더라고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하고 육 번부터 십 번까지 하고 해서 두 개의 강의로 나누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부록에 보면 이 심리상담, 심리치료에 해당되는 것들이 한 세 문제 정도 있습니다. 그건 별도로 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우리 조문 교수님과 어 제가 이제 둘이 하고 있잖아요. 어 제가 맡은 부록의 문제는 세 문제 정도 되고 나머지 많은 문제는 조문 선생님이 강의를 해 주실 겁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연도의 기출 문제입니다. 어, 분석심리학이죠. 분석심리학은 구스타브 칼 융이 대표적인 학자가 되는데 심리치료 단계를 설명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어, 분석심리학의 심리치료 단계는 이때 이제 나오고 그 후로 이 문제가 보이진 않았고요. 어, 사 단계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 단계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어, 앞에 보시면 이제 고백, 설명, 그 다음에 교육, 변형, 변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글자씩 나눈다면 어, 고명해도 됩니다. 명료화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고명, 자, 그 다음에 교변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되겠죠. 우리가 이제 사 단계이기 때문에 순서대로 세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 단계가 고백, 이 단계가 명료화 또는 설명, 그 다음 삼 단, 삼 단계가 교육, 사 단계가 변형, 변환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고백인데 이 고백 단계에서 눈여겨보실 것은 이거죠. 내담자의 억제된 감정이 있다. 어, 그 다음에 숨겨왔던 비밀이 있다. 이것을 털어놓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털어놓고 토로를 하면서 서로 공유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걸 이제 고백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내담자의 고백이 되겠습니다. 내담자의 고백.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자, 내담자가 자신의 억제된 감정이나 숨겨왔던 비밀 등을 치료자에게 털어놓고 토로하며 함께 공유하는 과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설명 명료화라고 했는데 이게, 이걸 조금 우리가 기술적인 용어로 쓴다면 해석이라 합니다. 해석. 그래서 이것은 해석과 연관성이 있다. 이 해석이라고 하는 것은 무의식적인 측면의 의미를 해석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꿈이라든지 환상이라든지 전이라든지 억압된 소망 등의, 자, 그 다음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무의식적 의미를 해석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은 내담자의 무의식적인 측면을 해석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담자의 무의식적인, 무의식적인 측면을 해석해 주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설명, 명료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해석 설명을 해줬으니 내담자로 하여금 자신의 무의식 세계에 대해서 충분한 이해를 할 수 있겠죠. 어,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하는 것은 내담자가 깨달을 수 있도록 통찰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니까 이해를 확장하고 심화시키는 과정을 의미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이쪽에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교육인데요. 이 교육은 정신분석에, 정신분석에서 쓰는 훈습과 유사한 용어라고 해요. 워킹 드로우의 훈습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현실, 현실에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달은 바가 있었으면 그 깨달은 바를 무의식적인 통찰을 구체적인 현실 속에 적용하여 행동의 변화를 촉진하는 거다라고 했잖아요. 이것이 이제 훈습과도 연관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통찰 내용을, 통찰 내용을 현실에 적용하여, 현실에 적용하여 행동을 변화시키는 거다. 행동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 바로 교육 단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어, 그 다음에 마지막이 변형입니다. 이 변형은 변환이라고도 하는데 뭐 변형이라는 단어가 조금 더 나올 수 있겠죠. 자, 이때는 어, 쉽게 말씀드리면 인격적인 교류, 그러니까 치료자와 내담자의 인격적인 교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담자의 분석 심리학이기 때문에 어떤 내면의 심리, 심오한 변화 이런 것들이 생성될 수 있도록 해주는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인격적 교류로, 인격적 교류로 내담자의, 내담자의 심오한 변화를, 변환, 변형이기 때문에 심오한 변화를 생성하는 단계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네 단계 정리했습니다. 읽을 거리에 보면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놓고 있습니다. 어, 이도희 교수님이 쓴 내용을 재인용한 것인데 여기에 뼈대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정도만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긴 내용은 저도 읽어보았는데 일 단계에 이러한 문제가 있었음이 관찰되었다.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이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이거를 했고 이 단계에는 어떠한 문제가 있다는 것이 관찰되었다. 그래서 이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이걸 완화하기 위해서 삼 단계가 필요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전개가 되고 있어요, 이야기가. 그래서 고백 단계에서는 무의식적인 측면이 나타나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무의식 세계를 우리가 해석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무의식 세계의 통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교육 단계로 와서 현실에 적용하고 행동을 변화시키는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단계에는 이 치료자가 윤리적인 태도, 그리고 어떤 그 교육적인 분석 이런 것들을 하면서 내담자와 환자와 인격적인 교류를 통해서 내담자에게 심오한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마지막에 변형 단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내용들을 잘 살피시면 돼요. 이 정도의 내용이면 점수를 득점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내담자의 억압된 감정이나 숨겨왔던 비밀을 털어놓고 토로하고 공유하는 단계가 고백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내담자의 무의식적인 측면, 즉 꿈이라든지 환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억압된 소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무의식적인 측면인데 그것을 뭐 해준다? 해석을 해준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충분히 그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다. 자, 그러면 삼 단계에서는 교육을 해야 되는데, 자, 통찰되었다. 무의식적인 측면이 통찰되었으면 그러한 것들을 현실 세계에서 적용해보고 행동의 변화를 가져오는 단계가 필요하죠. 그게 바로 교육 단계다. 자, 그 다음에 삼 단계는 치료자와 내담자 간의 인격적인 교류를 통해서 내담자의 심오한 변화가 생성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마지막 사 단계인 변형 단계다. 그래서 암기법은 고, 고, 설 해도 되고 고, 명 해도 됩니다. 명료하니까 고, 명, 교, 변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이렇게 해결하시죠. 이 번 들어갑니다. 읽을 거리 있는 거 한 번만 정독해 주시면 됩니다. 큰 틀은 잡으셨으니까요.